최현명 선생님과 함께하는 환생교 삼십 주년 기념 몽골 탐사. 평소에 꼭 만나고 싶은 분이었기에 곧바로 신청을 했고 물론 기대는 어긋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최규율이라 하고요. 환생교는 작년에 가입했고 한강 하구 모임을 따라 탐조를 시작한 지는 이, 삼 년 정도 된 초보 중에 초보입니다. 일, 이 차 탐사 둘 다 신청해서 이십 일간 몽골 야생을 체험하였는데 백 종 이상의 새를 만났고 그중 삼십 종 이상의 새를 처음 만났습니다. 전문 용어로 종추라고 하지요. 그리고 처음 보는 포유류 여덟 종을 비롯하여 기타 동물 여러 종을 또한 만났습니다. 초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씀드리는 동안 화면에 있는 동물들을 보셨을 텐데 궁금한 녀석들이 있나요? 그러면 같이 탐사를 떠나볼까요? 한국에 오는 겨울 철새들은 월동만 할 뿐 번식하지는 않는다고 하죠. 그들의 둥지나 새끼들을 만나려면 북쪽의 번식지로 가야 합니다. 삼 주간의 몽골 탐사에서 저는 그 즐거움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황오리입니다. 어미새와 함께 있는 어린 새들을 볼 수 있습니다. 큰 고온이 역시 어린 새들과 함께 있습니다. 줄기러기, 우리나라에 한두 마리만 나타나도 그걸 보겠다고 난리 법석을 떠는데 몽골에서는 줄기러기가 줄을 지어 떼를 이루어 살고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만나보겠다고 기를 쓴 적이 있는데 결국 뜻을 못 이루다가 몽골에 가서 실컷 줄기러기를 보고 왔습니다. 회색기러기는 경안천 습지공원에서 작년 겨울에 어미새 두 마리를 본 적이 있는데 몽골에서는 새끼들과 함께 줄을 이루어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이름만으로도 만나고 싶다라는 마음을 품게 만드는 개미잡이. 그 둥지를 발견하신 분이 일 차 탐사를 함께한 새 박사 김인철 쌤입니다. 대단합니다. 그레이트! 먹이를 물고 있는 어미새와 둥지 안의 새끼가 보입니다. 겨울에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재두루미의 어린 새, 몽골에서 만났습니다. 어미가 지키고 있는 둥지 안의 독수리 새끼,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죠. 아직 날지 못해 눈만 꿈뻑꿈뻑거리고 있는 모습이 재미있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애처롭기도 했습니다. 탐사 중에 둥지 속에 있는 독수리 새끼들을 세 번 정도 만났습니다.
폐타이어 둥지 위의 큰 말똥가리 새끼들. 들판의 쥐들을 퇴치하기 위해 주민들이 일부러 폐타이어를 설치한다고도 합니다. 오른쪽은 집 같은 건물에 둥지를 지은 큰 말똥가리입니다. 어미들은 항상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 감시 비행을 하고 있겠죠. 계속 맹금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솔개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만나기 어렵죠. 몽골에서는 주변에서 언제든 만날 수 있는 새입니다. 돌아와서 역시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처럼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타고 가던 푸르공 접촉사고가 나서 잠시 멈췄는데 함께 있던 윤병열 쌤이 초원수리다! 라고 외쳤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초원수리에 눈이 팔려있느라 다치신 황상희 쌤과 김정욱 쌤께 신경 못 써드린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위용을 자랑하는 검독수리. 하지만 맹금류 동정은 항상 어렵습니다. 헷갈립니다. 많이 접해야겠죠. 어깨 위의 흰 점 두 개. 뚜렷해서 그나마 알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 흰꼬리수리, 새호리기, 개구리매, 비둘기 조롱이, 황조롱이 등도 만났습니다. 그리고 먹황새, 만날 수 있어서 황홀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왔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만난 적이 없는데 몽골에 가서 세 번이나 만났습니다. 가슴의 검은 깃털과 늘어진 흰색의 귀 깃이 인상적인 쇠재두루미 역시 황홀했습니다. 새끼를 물에서도 이끌고 있네요. 탐사 중에 일곱 번 정도 만났습니다. 큰 회색 머리아비, 최현명 선생님께서 발견하고 알려주셨습니다. 겨울철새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목 앞부분에 녹색 광택이 있는 여름깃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들겠죠. 전혀 예상치 못한 사다새와의 만남. 눈 밝은 윤병열 쌤이 찾아내고 역시 소리쳤습니다. 검은 목논병아리 겨울깃을 본 적은 있는데 검은 목과 노란색 귀깃의 여름깃은 처음입니다.
플래그가 부착된 뒷부리 도요를 만났습니다. 러시아의 캄차카 지역에서 붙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겨울 철새인 노랑부리 저어새를 여름 몽골에서 만났습니다. 개리도 만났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뒷부리 장다리 물떼새, 날아가는 모습이 아주 멋졌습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본 붉은 갯도요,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김인철 쌤의 도움으로 종달도요, 송곳부리도요, 메추라기도요 등도 처음 만났는데 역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종달도요는 돌아와서 만났는데 다른 도요새들은 아직 못 만났어요. 언젠가는 만날 수 있겠죠. 지금까지 살펴본 것 외에도 물에 깃들어 사는 새들을 삼십 종 정도 더 만났습니다. 이제부터는 몽골의 산과 들에 서식하는 새들을 만나볼까요? 나무 심기 활동 장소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준 흰날개 종다리입니다. 해변 종다리와 뿔 종다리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검은등 사막딱새와 긴다리 사막딱새 등 사막딱새류들도 수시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붉은색 부리와 울음소리가 인상적인 붉은 부리 까마귀와 우리나라에서는 어쩌다 만날 수 있는 갈까마귀도 많이 만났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나무의 구멍들이 갈까마귀 둥지인데 역시 김인철 선생님이 찾아주셨습니다. 쇠붉은 뺨매새는 여러 번 만났는데 붉은 뺨매새를 만나기는 처음입니다. 오른쪽의 멧새도 그렇게 제가 보고 싶어 했으나 못 봤던 종인데 몽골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지난 일요일에 저도 드디어 멧새 종출을 제주도에서 하고야 말았습니다. 머리가 검은 북방 검은머리 쑥새를 우리나라에서 보기는 어려운 것이지요. 염주비둘기도 우리나라에 출몰했다면 야단법석이 벌어지는데 몽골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리스에 갔을 때 염주비둘기가 마치 우리나라 맷비둘기처럼 아주 많이 돌아다녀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지역마다 서식하는 새의 종류가 다르다는 것을 새삼 실감할 수 있었죠. 지금까지 만난 새들은 한국의 새라고 하는 도감에 나오는 것들입니다. 도감에도 나오지 않는 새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이 자고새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최현명 쌤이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붉은 배제비와 바위 직박구리도 도감에 나오지 않는 종들인데요. 그래서 공식적인 이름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산과 들에 깃들어 사는 몽골의 새들을 이십 종 정도 더 만났습니다. 다음은 몽골에서 만난 포유류 여덟 종을 만나보겠습니다. 이흐나르트 보호구에서 아이맥, 아이벡스 산양과 아르갈리 산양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역시 황홀했습니다. 아이벡스는 염소 계통이고 아르갈리는 양 계통이라고 합니다. 염소와 양을 구분할 때 뿔이 있느냐 보다는 수염이 있는지와 항문이 보이는지가 포인트라고 최현명 선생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수염이 있고 항문이 보이면 염소이고 그렇지 않으면 양입니다. 여기 아이벡스를 보시면 수염이 있고 항문이 보입니다. 아르갈리 산양인데요. 앞에서 본 아이벡스와는 달리 수염이 없고 항문이 덮여 있습니다. 양 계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둘 다 뿔이 있고 새끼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키웁니다. 야생에서 살아가는 종들이 잘 보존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타루박입니다. 타루박에 관한 재밌는 전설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기 맛이 좋다고 하는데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귀엽게 생긴 긴꼬리 땅다람쥐입니다. 두더지 게임에서처럼 고개를 내밀었다가 집어넣었다가 하면서 숨바꼭질 하듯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뇌조를 만나러 삼천 미터 이상 되는 산을 오르다가 우는 토끼, 생토끼라고도 하고 북한에서는 쥐토끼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우는 토끼의 똥과 먹이 보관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우는 토끼를 보신 분도 있는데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우박비가 갑자기 내리는 바람에 뇌조를 만나지도 못하고 하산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우는 토끼는 그 뒤에 숙소 주변에서 만난 초원형 우는 토끼라고 합니다. 다음은 코삭 여우인데요. 붉은 여우보다 작고 꼬리가 검다고 합니다. 코삭 여우를 탐사 중에 두 번 만났는데 이 사진은 이동철 쌤이 첫 번째 만남에서 찍은 것입니다. 저는 두 번째 만남에서만 볼 수 있었는데요. 푸르공 세대의 기사들이 그야말로 여우 사냥하듯이 한쪽으로 몰아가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사냥은 실패했지요. 오른쪽의 따쥐는 최현명 선생님의 덫에 스스로 걸려 들어온 녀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두산 사슴, 정진영 쌤의 필드스코프를 통해서 멀리 있는 백두산 사슴을 볼 수 있었는데 사진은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정진영 쌤께 연락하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포유류, 조류 외에 몽골참 두꺼비, 두꺼비머리 도마뱀, 소똥구리, 염소벌레 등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사진이 없는 것들이 있네요. 아쉽네요. 함께한 청소년 친구들이 아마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박비 때문에 만나지 못한 뇌조 이야기는 앞에서 했는데요. 만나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아쉬움만 남긴 동물들이 물론 있습니다. 늑대는 물론이고요. 물길을 거슬러 올라 만나고자 했던 사막꽝도 있습니다. 일행들은 만났지만 나는 보지 못해 분했던 메딱도 있고요. 언젠가 만날 기회가 있겠지요. 화산 사진이 있는데요. 분화구 밑으로 내려오다가 잣까마귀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상당히 기대를 했지만 결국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돌아와서 설악산 대청봉 산행을 하면서 기어이 잣까마귀를 만나고야 말았습니다. 김영남 쌤도 잣까마귀를 일본 여행에서 만났는데 뇌조인 줄 알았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이제 탐사를 마칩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들인데요. 이제는 익숙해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삼 주간 몽골 탐사를 함께한 최현명 쌤과 운영진들, 도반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다시 몽골이 그립습니다.